여기 온전케 한다고 하는 게 뭐냐면 성경을 완전한 사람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아요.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완전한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다. 그런데 하나님처럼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맞지만, 그러나 절대적으로 인간인 이상 우리는 완전한 존재는 될 수 없지만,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하는 수준이 뭐냐? 온전한 사람이다. 실수가 있어요. 성경에 보면 실수가 사실은 너무너무 많어. 실수가 굉장히 많아요. 믿음의 어떤 영웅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사람들의 일생을 이렇게 짚어보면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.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게 뭐냐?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만하면 됐어 라고 하는. 그럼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일까요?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만한 완벽하다고 하는 것을 100%라고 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만하면 됐어 하는 수준이 몇 프로일 것 같아요? 몇 프로 정도 돼야 하나님이 이 정도면 됐어 할까요? 50%? 반반? 그러면 내가 수학 잘하시는 분은 계산을 해요. 200만 분의 1. 몇 프로예요? 200만 분의 1이면. 네? 그렇죠. 겨자씨예요, 사실은. 그거 하나만 있어도 나는 너희를 온전하다 하겠다는 거예요.